처음 왔어요.
네.
예, 처음 와봤어요.
아, 제가 오늘 본 영화가 사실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영화였는데 이제 아이들 낳고 어른이 되어서 보니까 느낌이 많이 달랐어요. 그래서 좀 더 감동이 깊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야외에서 또 보니까 더 뭐랄까 <laughs> 되게 더 벅차오르는 게 더 몇 배로 됐던 것 같아요.
이렇게 해먹이랑 의자 같은 게 있어갖고 그냥 왔다 갔다 자유롭게 볼 수 있는 게 되게 편한 것 같아요.
예, 확실히 여기 호숫가 영화제에서 이제 여기에 앉아서 영화를 보는 게 조금 흔한 거는 아닌데 여기서 보니까 인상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
정말 저는 여기 와서 너무너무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좋은 영화제가 이곳에 서울대공원에 있을 줄은 상상을 못했어요. 호숫가에 또 가족들과 또 아이들과 특히 와서 같이 보고 즐길 수 있는 영화제, 이런 영화제는 유일하지 않을까? 여기 호숫가 영화제가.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영화, 제 영화들이 뭐 다 좋지만 인정사정 볼 거 없다가 어떤 세기말적인 또 그러니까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를 연결하는 영화이기도 하고 가장 대중적인 영화라서 이 호숫가 영화제에 잘 어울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선정했습니다. 많이들 와서 즐겨 주셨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
호숫가 영화제는 음, 자유로운 힐링이다.
호숫가 영화제는 가족 영화제다?
호숫가 영화제는 힐링이다.
호숫가 영화제는 가족이다.